옥정 호수공원에서 뵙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 우리 구호를 만들어준 지현 씨가 구호를 외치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구호 아시죠? 네.
자, 여러분 다 같이 하겠습니다. 산 따라 물 따라 땅 따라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러분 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세요.
지현 씨가 네, 구호 외쳐주시죠. 좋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산 따라 물 따라 땅 따라. 감사합니다. 저희 탑세븐의 무대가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. 여러분 산 따라 물 따라 땅 따라 다 보고 계시죠? 오늘 노래 재밌게 들으셨나요? 네, 재밌게 좋은 추억 많이 만들으셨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저희도 어, 여러분 덕분에 버스킹 잘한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찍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. 자, 찍습니다.
오늘도 계룡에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구호 준비! 구호 시작!
산 따라 물 따라 땅 따라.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구호 아시죠? 다 같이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지현 씨.
네, 다 응원하겠습니다. 응원 구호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산 따라 물 따라 땅 따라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저희 산따라 물따라의 마지막, 정말 마지막 구호니까 다 같이 힘차게 외쳐주실 거죠? 네! 고맙습니다. 지현 씨.
네, 마지막 구호 한번 외치고 끝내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산 따라 물 따라 땅 따라. 감사합니다.
자, 고맙습니다. 손잡고, 손잡고, 손잡고 감사합니다.